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주운세 일운원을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많은 구독자 수가 좋은 컨텐츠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힘의 원동력이 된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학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학 시간 제목, 가수 겸 배우죠 임창정 씨 관재구설로 감옥에 가나 갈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창정 씨가 지금 주가 조작설에 연루가 돼가지고, 어, 뭐 자기도 피해자, 피해자라고 뭐 하고 이제 나오는데 자기 와이프하고 뭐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피해 본 사람들이 임창정이가 배우로서 자기가 어느 정도 일익을 거서 담당을 하고 어떤 거기에 대가가 주어지지 않았느냐, 어, 임창정이로 인해서 투자한 사람들이 많아서 결국 임창정이가 뭐 공범이다 뭔지 여러 가지 지금 루머가 이제 떠돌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수사 조사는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수사 조사를 이제 하고 지금 검찰에서 하고 있죠. 금감원에서도 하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어떻게 이제 나올까 하는 것이 어 지금 어 저한테 임창정이 사주를 풀어달라는 우리 구독자와 네, 후학인들의 주문입니다. 자, 제가 이제 이 가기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가 아 진짜 제가 일운원을 아주 좋은 방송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뭐 알람 설정 뭐 해주시면 더 좋고요. 자, 이 지금 임창정 씨를 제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전에 제가 방송을 했어요. 아무도 방송을 안 하죠. 임창정 씨에 대해서 누가 시비를 걸고 해. 근데 작년에 내가 이십이 년에 사월 십구일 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날 임창정 씨 방송을 제가 하면서 제목을 뭐라고 올렸냐면, 어, 임창정 여자 문제로 망신사를 떨 수 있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했어요. 그런데 제가 간과를 하기 뭐냐면 그때 우리 구독자나 지인들, 후학인들이 임창정 씨의 여자 문제를 하 구설이 되니까 여자 문제가 또 일어날 거냐고 그것만 봐달라고 했는데 제가 그때 그것을 놓쳤어요. 왜냐하면 여자하고 돈하고 같은 거란 말이에요. 이 남자 사주의 재성은 재라고 하죠. 재성.
재성은 뭐냐면 도, 여자도 여자가 되고 돈이 돼. 그러면 돈이나 재, 돈이나 여자 문제가 재가 오면은 여자가 오고 돈이 오고 하니까 이 재라는 것은 여자와 돈이 같이 항상 같이야. 재라는 것은 여자도 되고 돈도 되고. 그래 어떤 사람은 여자 돈이 같이 오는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돈이 오고 여자가 안 오고 어떤 사람은 여자가 오고 돈이 안 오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같이 올 때 여자 돈이 다 같이 오고, 그리고 문제가 돼도 여자 돈이 다 같이 문제가 되고 여자로 인해서 돈 손실이 되고 막 그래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날 그때 우리 후학인과 구독자 지인들이 해달 때 여자 문제를 좀 봐달라고 해서 여자 문제만 내가 했던 게 그게 조금 미스였어요. 그때 왜냐면 돈 문제를 같이 했으면 그때 일이 터졌던 거야. 임창정 씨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이 일어날 수가 있, 작년에 일이 벌어진 거라고. 터지기는 오래 섰죠. 그러니까 암으로 얘기하면 암이 작년에 골마 막 이거 암 덩어리가 막 커지는 거고 올해 그게 터진 거야. 이게 종기로 말았으면 작년에 이 곪는 막 곪아가고 있는 거고 터진 게 금년에 터진 거죠. 작년 이천이십이 임인년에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 어, 되는데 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날 방송 어, 제목이 뭐냐면 임창정 여자 문제로 망신사를 떤다. 한번 어, 그 지나간 방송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언론에도 나오고 하면 그냥 망신 망신 아주 하고 나중에 관재까지도 일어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올해 임창정 씨는 무조건 여자는 만나지 말고 절에서 어, 수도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으로 있어야 돼요. 올해 어, 그런 운이 왔기 때문에 이 사주가 맞다면 백 퍼센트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어, 임창정 씨한테 받은 사주도 아니고 임창정 씨의 지인이나 측근한 분들 기획사에서 받은 사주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는 사주예요. 자, 임창정 씨가 이제 앞으로 운이 이렇게 잘 들어왔으니까 어, 어떻게 해야 돼? 자기 관리를 잘하면 앞으로 크게 괜찮아요. 근데 자기 관리를 못하면 올해 절단 나는 일이 생기니까 임창정 씨는 그냥 올해 은윤자중 하시고 수도하고 수신제가하는 그런 마음으로 해서 자기의 이렇게 그 이제 공부를 좀 공부를 많이 해서 이 이제 머리가 좀 넓게 어 좀 그 이 형이상학적으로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한 단계 정신세계가 좀 높아질 수 있는 공부를 하시는 것이 올해는 아주 좋습니다. 만약에 여기저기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다가 올해 망신, 개망신 떨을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어, 임창정 씨 개인적으로 아주 어, 좋아하는 배우고 가수예요. 그러니까 내가 올해 어쨌든 음, 개방신 떨 수 있고 여자 문제나 이런 거 관재 뭐 여기에 휘말릴 수도 있고 아주 뭐 구설 소송 뭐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자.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자, 그때 제가 간과가 뭐냐면 여, 돈 문제를 같이 넣었으면 돈 때문에, 여자나 돈 때문에 박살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넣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제가 간과한 게 조금 아쉽네요. 근데 어쨌든 이 사주 명리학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 제가 여자나 돈이니까. 근데 작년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야. 임인년 사월 십구일 날 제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는 임창정이가 시작이, 그때 어, 이 종, 종기가 그냥 썩어 들어가는 그런 운이, 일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작년에 일이 시작돼 가지고 올해 터져서 오래됐지만 작년에 그렇게 불은 안 좋았다고. 안 좋은 게 뭐냐면 여자 때문에. 여자가 아니면 여자로 인해서 돈이나 여자 두 개, 뭐 이거야. 그래서 지금 이 오화가 문제였다. 오화가. 오화가 뭐냐면 첫 마누라 와이프야 이게. 이 임창정이가 아내를 하고 아니, 안 만났으면 혼자 있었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죠. 그러니까 아내 자리가 이게 지금 귀신이란 말이야. 아내 자리가 용신이면서 내를 망쳐뜨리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좋게, 그러니까 쉽게 하면 용신이면서. 그 얘기는 뭐냐면 어, 나를 돈을 벌 수 있게끔 해. 돈을 벌 수 있는데 위험한 곳에 가서 돈을 벌게 하는 거지. 순간. 내가 업으로 가서 당신 업으로 하면 돈 많이, 그리고 업으로 막 보는데 업으로 하면 뭐냐면 바다가 항상 위험하니까 물에 빠져 죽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위험한 직종에서 일을 하게 해. 마누라가 나를 갖다가 위험한 직종에, 그리고 항상 나를 갖다가 어 돈은 뭐 물질적으로는 뭐 조금 좋아지지만은 이렇게 편법과 부정과 비리를 저지르게끔 할 수 있는 게 와이프라고. 그것이 여기가 뭐냐면 폐욕지에 들어가서 이 와이프 자리가 폐욕지야. 이 폐욕지, 이 폐욕지가 참, 이 폐욕지야. 폐욕지. 십이운성의 최고는 나쁜데 폐욕지라고. 이 폐욕지가 되면 여자 와이프가 만약에 그렇게 하면 여, 와이프 때문에 평생 속 썩고 와이프가 돈 다 갖다 다 까먹고 와이프 때문에 문제가 돼요. 그래서 임창정 씨가 혼자 살면 차라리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는데 혼자 살았으면 작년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이 사주를 볼 때 임창정 씨는 작년에 일이 생길 때 여자 문제 아니면 와이프 때문에 주식을 그런 뭐 어떤 뭐 주가 조작이라든가 그런데 비리와 불법이나 부정에 연결되게끔 와이프가 그 길을 그 물 그거를 이렇게 연결을 해준 거야. 그게 옳은 아내 같으면 현모양처 같으면 하겠어. 비리나 불법 부정이 오면 하지 말으라고 하지. 근데 아니라고. 이 사주라면 임창정 씨 이 사주가 맞다면 백 퍼센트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작년에 쉽게 얘기하면은 그 마약을 맞게 되면은 한번 처음에 맞았을 때는 되는데 이제 그게 나중에 이제 일 년 지나면 이제 몸에서 다 터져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금년에 이제 터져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임창정 씨가 올해는 계묘년이에요. 작년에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자료 화면을 그 임창정 씨 사주를 보고 이제 와이프 처궁이나 여자궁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올해 감옥에 가나 이걸 보면은 계묘년이에요. 올해가. 상관운이야. 올해 망신 조자리하고 다 떨어지고 상관운이니까 자기가 직장 다니면 직장에서 봉급 파직에 옛날 관직에 있으면 그냥 뭐 바로 그냥 파직, 귀향도 가야 되고 뭐 다 가야 돼. 네, 진짜 뭐 조금 하면 관재로 감옥도 가야 되는데 감옥 가기는 아직은 아니다. 관재로 불려다니고 구설수는 많이 있어도 감옥은 가지 않는다. 왜냐하면 지금 대운 자체가 오십한 살, 요 오대운에 있기 때문에, 아직 이 오대운에 있기 때문에 오대운이 나한테 폐욕지에 들어와 있지만 이 불이 결국 나를 살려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관재라는 것은 이제 감옥에 가느냐 안 가느냐는 감옥에는 가지 않아도 불려, 검찰, 경찰을 다, 다 불려다니고 그 많은 사람들한테 구설은 다 들어야 돼요. 그건 되지만은 감옥엔 가지 않아. 근데 이제 임창정이가 이제 무너지는 거야. 그 봄날은 이제 다 안 가. 임창정의 좋은 운은 다 가는 거지. 임창정이가 지금이라도 자기가 운이 잘 치고 가려면 혼자 살아야 돼. 혼자 안 살고 있으면은 그 여, 그 얽히는 게 여자하고 와이프, 아내하고 얽히면 일이 다 망 거죠. 그래서 오십일곱부터는 내리막길을 타요. 지금 오십한 살이니까 몇 년 안 남았죠. 오십일곱 사대운 들어와. 이 정사대운 들어오면 사가 경금의 장생지에 들어와. 경금의 장생 들어오면 이것도 그렇잖아. 이제는 뭐 이거 병진대운 뭐 볼 거 없어요. 여기는 화용신을 쓰는데 이 사주는 화를 용신 써야 되는데 화운이 이제 이렇게 별 볼 일 없이 이 폐욕지에 들어가서 이 오화를 잘 써야 되는데 오화 폐욕지 때문에 절단이 나는 거지. 참 진짜 어 그 임창정 씨 같으면 이 기미대운 서른일곱 살부터 여기서부터는 아주 기똥차게 좋잖아요. 기미대운 같은데. 근데 무토대운까지도 좋은데 오십한 살, 네, 올해가 오십한 살인데 이게 오대운 폐욕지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임창정 씨가 만약에 자기가 다시 한번 비상을 하려면 일단 아내하고도 일단 별거를 하자 해서 혼자 뭐 하면 모를까 같이 있으면 안 돼. 여자가 없어야 돼 지금. 그러면 비상이 되지만 안 그러면 지금부터 내려가다가 오십일곱 살부터는 일락서산 해가 이제 그냥 뽁 넘어가는 거야. 내가 그 타던, 내가 그 불길이 타던 게 불길이 그냥 비가 와서 다 꺼지고 이제 다 시들어가는 거예요. 오십일곱 살. 그러니까 임창정이가 그 이제 운은 이제 다 어, 돼간다. 특히 이 와이프 여자, 어, 이 와이프 여자라는 것을, 그러니까 여자, 이 계집 여자만 멀리하면 그 임창정 씨는 괜찮아.
계집녀를 멀리해라고. 이 계집녀를. 그러니까 아내든 뭐든 계집을 멀리하면 되는데, 안 그러면 이제는 내리막길이에요. 올해 관재 어, 구설에 걸려서 뭐 경찰서, 검찰 다 불러 조사받고 많은 그 팬들한테도 돌려 뭐 진짜 뭐 다 욕도 먹고 구설수도 막 듣고 해가지고 내리막길이야. 그럼 내리막길에다가 내년도 그렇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점점 주식이 이렇게 하강서 하강으로 가듯이 하강으로 이렇게 슬슬슬 떨어지다가 오십일 가면 뚝 이렇게 떨어져요. 그때부터 임창정 찾지 않아. 노래해도 누가 찾지도 않아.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한때 어, 잘 나가던 가수였고 뭐 인기 배우였다 뭐 이제 이 정도지. 응? 때를 잃은 봉황은 닭보다도 못하다. 이제 그때 가서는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자, 임창정 씨 참 안타깝네요. 음, 나는 이 사주가 임창정 씨 사주가 아니기를 좀 바라겠, 바라겠습니다. 임창정 씨가 이 사주면 태어난 시가 없어도 어, 어, 이제 앞으로 여자나 아내, 와이프 때문에 불행해지는 사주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습니까? 오늘 사주 시간 가수 겸 배우 임창정 씨 관재구설로 감옥에 가나 갈까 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